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온 가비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어 배우기 시작한 지 거의 3년 반 되었고요. 이 3년 동안 한이재미 채널 덕분에 엄청 많이 배웠어요. 저희 한국어 공부는 과외 받는 것으로 시작되었어요. 그때 많이 배웠는데 솔직히 이해가 그다지 깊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한국어 문법 중에 조사가 있잖아요. 은, 는, 이가. 그때 어느 정도 조사를 활용할 수 있었는데 틀린 경우가 아직 많았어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한국어 문법 영상을 검색하다가 한이재미 채널을 찾았어요. 선생님의 쉽고 자세한 설명 덕분에 이해를 못했던 부분을 훨씬 더 잘 이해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한국어 공부 시작한 지 2년 되었을 때 한국어 능력 시험을 받고 5급을 받았어요. 5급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솔직히 만족하지 않았어요. <laughs> 그래서 바로 TOPIK 대비반을 신청했어요. 6급 받고 싶은 사람들은 이 강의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그때 문법 복습도 많이 하고 그리고 쓰기 연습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저한테 제일 즐거웠던 점은 여러 나라 사람들 모여서 같이 한국어 학습하는 것이었어요. 이거 진짜 재밌었어요. 그리고 올해 다시 한국어 능력 시험을 받고 드디어 6급을 나왔어요. 한이재미 채널이랑 이 TOPIK 대비반 없었다면 6급까지 달성할 수 있을지 진짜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전달하고 싶은 것은 저희 한국어 공부에 한이재미 영상 도움이 많이 돼서 여러분도 한이재미 채널을 잘 활용했으면 좋겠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선생님 구독자 5만 명 너무 축하드리고 계속 한이재미 채널 응원할게요.